누가 볼보를 사느냐, 그 중에서도 굳이 볼보의 기함을 사는 사람들은 일종의 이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의 보여주기? 이런 거? 뿌듯함? 아, 하차감. 하차감. <laughs> 하차감이라는 말이 있네요, 여러분. 하차감. 하차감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 삽니다. XC90은. 우리가 갖고 싶은 차를 살 수 있는 충분한 여유가 생겼을 때 어떤 차를 고를지 고심하는 데에는 몇 가지 맥락이 있을 겁니다. 일단 이 시장에서 돋보이는 자동차를 사고 싶은 마음이 일단 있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말 내 마음에 들고 내 라이프스타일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그런 차를 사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예요. 지금 제 옆에 있는 볼보 XC90은 정확히 후자를 겨냥하는 차입니다. 내가 만족한다면 긴 설명이 필요 없는 차이기도 하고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로 돌아오면서 아주 곳곳이 기가 막히게 교묘하게 정확하게 바뀌었습니다. 어디가 어떻게 변했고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어떤 사람이 XC90을 사랑할 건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됐지?
됐어. 우리 유튜브 영상에 처음 올라왔던 거 뭐였는지 기억나?
XC90이죠. 첫 차를 뭘로 시작하는 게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좀 잘 어울리고, 그래서 막 이렇게 고르고 고르다가 XC90을 시승을 해서 진짜 열심히 찍었다 그때, 그치? 그때 XC90은 사실 그때도 정말 뭔가 Swedish 프리미엄을 제대로 보여주는 기함이었죠. 근데 우리가 기함이라고 생각했을 때 가질 수 있는 이미지가 그때랑 지금이랑 많이 달라. 그때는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되게 신기한 게 48V mild hybrid가 들어가 있는 직렬 4기통 가솔린 엔진이란 말이야. 최대 출력 300마력이고 굉장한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도 후더크가 가볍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7인승이잖아 심지어. 그리고 조용해. 전기차 오너가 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아, 다시는 내연기관으로 못 돌아가겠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돌아오셔도 돼요. <laughs> 전기차가 미래겠지. 하지만 전기차만 있는 미래는 한 300년 남았어. <laughs> 그거 <laughs> 한 300년 남았다고.
너무 단정한
우리는 공존할 거예요. 그래서 조용함과 뭐 진동이 없고 이런 걸로 따지면 사실은 이미 옛날에 완성되어 있는 상태였다. 내연기관은 조용하게 만드는 브랜드들은 이미 조용했고 그 기분 좋은 느낌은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볼보 같은 차들은 특히 그렇죠. 인테리어에서 느낄 수 있는, 이 차 안에서 느낄 수 있는 감각을 극대화하는 데는 뭐 정평이 난 브랜드니까 다른 브랜드랑 비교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편안함을 다른 브랜드에서는 느낄 수 없다. 어떤 브랜드는 뭐 되게 럭셔리하고, 그러니까 벤츠는 되게 이렇게 도톰한 럭셔리가 있고, BMW는 내내 BMW 같지만 운전해보면 너무 다르고, 아우디는 특유의 그 세련됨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 어디도 아니에요. 아, 이거 되게 진부한 비유일 수 있지만 북유럽에 우리가 여행 간다고 생각했을 때 GQ 같은 데 나오는 북유럽 추천 호텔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호텔에 가는 스위트 인테리어랑 비슷해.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XC90을 얘기했을 때 크롬, 가죽,
나무.
나무. <laughs> 우리가 처음에 XC90 얘기했을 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 가지 재료의 조합을 잘 보시라고. 그 조합을 이렇게 잘하는 브랜드는 볼보밖에 없다. 나무는 그냥 나무고, 금속은 진짜 금속이고, 가죽은 진짜 가죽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패브릭이 들어갔어요. 지금 가장 세련된 소재는 패브릭입니다, 여러분. 지금 자동차 인테리어에서 패브릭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브랜드의 이미지와 이 디자인 실력이 아주 도드라지게 달라질 거예요. 볼보는 여지없이 잘 썼습니다. 미니는 패브릭을 위트의 요소로 썼고, 그리고 볼보는 내 집 같은, 그러니까 내 방 같은 느낌을 주는 데에 패브릭을 썼어요. 패브릭을 많이 쓰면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이 정도 비율로, 이 정도 감각으로 이 밑에 있는 애쉬 우드랑 같이 tone on tone 해서 <laughs> 이렇게 예쁘게 쓰면 누가 뭐라 그래. 너무 예쁜데 이미.
약간 고급 소파 같은 느낌?
그지? 이 패브릭의 질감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도어 패널에 보면 바워스 앤 윌킨스 유닛 커버 밑에서 이 애쉬가 크롬으로 싹 이어지는 그 라인이랑 너무 잘 맞습니다. 호를 싹 그리면서 여기서도 이 가죽, 금속, 원목 디자인의 감각이 너무너무 괜찮고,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은 이 애쉬 커버랑 오레포스 기어봉이죠. 오레포스는 스웨덴의 정말 오래된 크리스탈을 만들던 회사예요. 그리고 이 크리스탈이 왜 좋냐면 이렇게 보기에도 깔끔하고 예쁘지만 이렇게 손을 얹잖아요. 그러면 늘 시원한 온도가 있어요. 돌에 손을 얹었을 때 느껴지는 그런 온도. 가죽이나 다른 기어봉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고 이 크리스탈에서만 느낄 수 있는 온도와 이 투명함이 있습니다. 이거 저 대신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제가 자주 쓴 표현인데 저 대신 즐겨주세요. 자, 그리고 인테리어에서 확 달라진 거 이 스크린이죠. 11.2인치로 커졌고 몇 가지 팩트가 더 있는데 이 픽셀의 밀도가 21%가 높아졌고, 그리고 스냅드래곤 콕핏 플랫폼이라는 게 들어갔습니다. 차세대이기 때문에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 데서나 더파크다.
<laughs> 마치 우연인 것처럼.
<laughs> 그리고 정말 그 볼보 자동차 코리아가 얼마나 한국 시장에 진심이냐면, 그리고 스웨덴 본사도 마찬가지인데 티맵이랑 제일 처음에 협업해서 최적화해서 넣은 게 볼보잖아요. 그리고 누구 오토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심지어 웨일이랑 협업을 해서 웨일이 들어가 있어요. 자, 웨일을 누르면 이 안에 네이버 있지, 네이버 TV, 지지직, 웹툰, 뭐 instagram, 유튜브, 쿠팡플레이, 웨이브 TV 다 있어요. 유튜브를 틀어보면 봐봐요. 이거 움직이는 거 봐.
중지 말고 검지.
확대해볼까? <laughs>
<laughs> 아니, 모든 걸 이렇게 다 중지로.
뭐 어차피 난데. <laughs> 나잖아. 그리고 이거 확대해서 볼까요? 이 텍스트 안 깨지는 거 보이세요? 픽셀이 얼마나 밀도가 높아졌는지를 이런 데서 확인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정말 여러 가지 자동차들의 디스플레이를 그리고 OS를 경험해보지만 이렇게까지 타블렛에 한없이 가까운 디스플레이는 볼보가 최고입니다. 테슬라 디스플레이도 세로형이고 뭐 깔끔하고 예쁘고 편하고 뭐 안에 되게 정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미묘하게 태블릿하고는 좀 다른 느낌. 그거는 자동차 OS 같아요. 근데 얘는 진짜 태블릿 같아. 그래서 사용성이 되게 높아졌고 정말 편하고 볼보보다 더 자연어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브랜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제일 좀 편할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지 않고도 전혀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쾌적해지는 브랜드는 얘밖에 없다. 좋아.
근데 화질이 너무 좋더라고. 약간 4K 모니터를 갖다 넣은 것 같은 느낌?
화질 좋지. 이거 저희 감독님이 이렇게 다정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laughs> 대문자 T예요. 근데 그 사람이 보기에도 이렇다는 거야. 나 이 왜 이래서 나 웹툰 보고 싶어. 웹툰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해. 되게 빠르다. 빠르다. 아, 이런 거 봐. 이거 봐. 안 깨지는 거 보라고. 그리고 이거 뭐 출발하면 약간 이렇게 페이드 아웃 되면서 안 보인대요. 그러니까 운전 안 할 때만 쓰는 거지. 휴게소에서 뭐 이럴 때. 잠깐 차 안에서 쉬고 싶을 때 있잖아요. 게다가 인테리어 너무 편하니까 차 안에서 앉아 있는 게 휴식이랑 제일 가까이 붙어 있는 브랜드도 볼보예요. 그리고 얘는 기함이니까 더 편하단 말이야. 저 인테리어에 들어가 있는 나무는 애쉬예요. 되게 탄성이 있고 아름다운 무늬를 가지고 있는 물푸레 나무입니다. 또 하나, 요 옆에 바웨스 윌킨스 유닛들을 감싸고 있는 이 정교한 금속들. 그러니까 이런 걸 정말 리빙 스페이스의 관점에서 즐길 수 있는 사람이 XC90을 샀을 때 너무 행복해지는 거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겁니다. 누가 볼보를 사느냐인 거예요. 그 중에서도 굳이 볼보의 기함을 사는 사람들은 몇 가지 특징이 일단 있을 겁니다. 경쟁 모델들을 한번 보면 좀 명확해지는데요. BMW X5 있죠? 메르세데스-벤츠 GLE 있죠? 아우디 Q7, Q8 있죠? 그리고 또 뭐 있니?
GB8.
GV80이 있네. GV80은 뭐 경우에 따라서 얘랑 비슷한 가격대 옵션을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나머지들은 좀 더 비싸요. 1억 넘어가. 근데 얘는 9,990만 원이잖아요. 독일차의 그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일종의 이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의 보여주기? 이런 거? 뿌듯함? 아, 하차감. 하차감. <laughs> 하차감이라는 말이 있네요, 여러분. 하차감. 하차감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 삽니다. XC90은.
약간 우리 구독자들의 프로파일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
XC90으로 시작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우리가 영상을 만드는 톤이나 내가 얘기하는 톤이 시끄럽지 않잖아. 우리가 시끄럽지도 않고 막 화를 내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좋아하는 주파수? 공감대 이런 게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래서 볼보 리뷰할 때마다 반응이 좋았고, 볼보가 사실 막 이렇게 뻐기는 브랜드는 아니거든요. 이번에 디자인 바뀐 것도 한번 보세요. 되게 understatement란 말이에요. 예뻐졌지? 예뻐졌는데 어디가 어떻게 예뻐졌는지를 생각하기가 조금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물론 디테일이 어디가 바뀌었는지 딱 봐서 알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눈에 띄게 바뀐 것도 있어요. 딱 세 군데인데 하나는 헤드램프 토르의 망치가 약간 이렇게 미래적으로 바뀌었죠. 약간 전기차 디자인 언어를 따라가는 거고요. 약간 이거 빛의 스트로크라고 나는 표현하고, 포토샵 해본 사람들은 알 텐데 테두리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잖아요. 라이트로. 이거 바뀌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사선으로 엠블럼을 감싸고 있는 이 그래픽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화려하게 크롬으로 들어가 있는 거는 되게 예쁜 넥타이 핀 같기도 하고,
이게 되게 좀 깔끔하게 적게 바뀐 것 같아.
그지? 그리고 아래쪽 범퍼 그래픽도 되게 깔끔해졌다. 이 안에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이렇게 refinement라고 하잖아. 되게 정제돼 있고 더 세련돼졌고 되게 이렇게 연마한 느낌이야. 근데 딱 봐서 예쁘다는 느낌은 이 디테일을 하나하나 짚기 전에 전체적으로 라인이 정말 세련되게 정리가 됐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 보닛에서 이렇게 부드럽게 아래쪽으로 라디에이터 그릴까지 여기 둥글게 떨어지는 이 라인 있잖아. 이게 싹 부드럽게.
이게 요 라인이 엄청 크게 떨어진 것 같아.
그지? 이게 둥글게 기함인데 뭔가 우락부락하게 파워나 권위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되게 나긋나긋한 기함이 됐다. 뒤는 뭐 비슷해.
여기가 이렇게 블랙으로 좀 약간 줄어들죠?
이게 더 얇아. 이게 여기 테두리 들어갔지. 맞아. 여기가 약간 또렷해졌어. 그러니까 이 라인이 원래 볼보의 시그니처 라인인데 좀 더 뚜렷해진 느낌이 들고, 그리고
근데 요거 하나만으로도 인상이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아.
많이 바뀌지. 그래서 이 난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을 보는 묘가 이런 데 있다고 봐. 그러니까 사실 우리니까 이거를 막 전차랑 비교해보지. 이거 사는 사람이 볼 때는 전차 사던 사람이 이걸 또 사고 막 그러진 않잖아. 와, 이거 엠블럼 바뀌었으니까 한 번 더 살까? 막 이러진 않잖아. 근데 이만큼 세련돼졌고 더 예뻐졌으니까 새로운 고객들은 오시라. <laughs> 이것이 북유럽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이 XC90은 B6 울트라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상위 트림이에요. 저는 사실 이걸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늘 돈이 모자라면 모아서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계약을 걸어놓고 이 차가 나오는 동안 잘 모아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울트라 트림을 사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바우어스 윌킨스가 있어요. 이 사운드 시스템 없는 볼보는 뭐 굳이 <laughs>
사운드 관련 컨텐츠도 우리가 되게 많이 했잖아.
우리 오디오 컨텐츠 많이 했죠. 볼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에요. 볼보가 바우어스 윌킨스랑 손을 잡기 시작했는데 둘의 궁합이 너무 잘 맞고, 특히 XC90 같은 경우는 1410W인가 그래요. 그 스피커가 열 몇 개가 있거든. 근데 그거를 이 웅장한 소리통을 활용해서 들을 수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막 음악을 가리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플로에 들어가서 오늘 아침에 듣기 좋은 뭐 상쾌한 팝 리스트 뭐 이런 거 한번 들어보세요. 음악이 다르게 들린다. 심지어 상어가족을 들어도 다르게 들린다. 아준이랑 음악 많이 듣잖아요 요즘에. 핑크퐁의 편곡이 얼마나 세련됐냐면 여러분, <laughs> 상어가족은 일렉트로닉하고 나비야는 보사노바예요. 한번 들어봐 진짜로.
나비야, 나비야.
이 스피커로는 나비야 보사노바를 들어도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이에요. 윤상이야. 깜짝 놀랐어. 기가 막힌 것도 보여줄까? <laughs> 너무 좋아하나? 자, 설정으로 들어가면 이거 흥분하지 않을 수 없는 사운드 모드가 있잖아. 이거는 이거 뭐 굳이 들려드리진 않을게요. 자, 톤 및 이퀄라이저에서 이거 고음, 저음, 서브우퍼 만지면 정말 음색 나한테 맞는 거 찾을 수 있고, 이퀄라이저 켜면 헤르츠별로 조절하실 수도 있어요. 검색해보면 최적화된 헤르츠 뭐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되고, 스테이지를 누르면 서라운드 콘서트홀 재즈클럽 있죠. 콘서트홀은 볼보 본사가 공장이 있는 고텐버그 그 콘서트홀의 음장감이고, 재즈클럽은 네페르티티라는 그것도 역시 거기 있는 재즈클럽의 음장감이에요. 임장감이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현장의 그 음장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서라운드 강도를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이거 그냥 너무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그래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하지 않다. 오디오를 샀는데 차가 따라왔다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오바지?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니까. 진짜 이런 사운드를 들으려면 얼마짜리 오디오를 사야 되는 걸까? 한없이 편파적으로 하고 싶다.
이미 편파적이야 지금.
그런데 <laughs> 사실 스웨덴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파일들이 글로벌 소사이어티에서 메인스트림은 아니잖아. 미국이랑 유럽이잖아요. 북유럽은 사실 메인은 아니잖아. 하지만 볼보는 스웨덴 브랜드고 Scandinavian 감성 너무 두드러지고 그게 되게 중요한 정체성이고 라이프스타일이 정말 중요한 차입니다. 라이프스타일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무서운 단어냐 하면요, 여러분, 이게 되게 벙벙한 단어처럼 느껴지지만 되게 여지 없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 라이프스타일이 정확하게 맞춰져 있는 사람, 정확하게 정의되어 있는 사람은 사실 휩쓸릴 일도 없거든요. 그리고 나한테 뭐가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알죠. 날카롭게 운전하는 걸 즐겨, driving dynamics를 즐겨, sheer driving pleasure가 좋아. 그럼 X5를 사셔야 돼요. 그건 정확한 겁니다. 그렇다고 얘가 못 달리느냐? 그렇진 않아요. 최대 토크가 40km가 넘고 최대 출력이 300마력이에요. 되게 강력하게 달릴 수 있지만 감각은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거기서 즐겨야 되는 거고, 얘가 가지고 있는 운전 감각을 즐기려면 얘를 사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양보할 수 없는 취향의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볼보를 사는 사람은 이거 아니야, 이거 괜찮아, 난 이게 제일 좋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말고, 댓글 말고. <laughs> 직접 타보고 만져보고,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아, 이거 내 옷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런 생각이 안 들었으면 안 사도 돼요. <laughs> 아니면 꼭 느껴보셔야 됩니다. 그게 볼보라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정말 중요한 힘이고 저력이고 철학이고 북유럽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정말 중요한 특성이에요. 특히 V60이나 V90 사는 사람들 있잖아.
맞아, 맞아.
멋있는 사람들입니다. <laughs> 멋있는 사람들이야.
근데 나라도 XC90을 사고 싶은 게 일단 가족들과 타는 시간이 많고 때려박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편안하게 안전하게 타는 게 중요한 사람들은 정말 딱인 것 같아.
그래. 골프 8세대 골프 TDI 되게 잘 달리거든. 진짜 재밌어. 근데 내가 그걸 맨날 에코 모드에 놓고 <laughs> 얼마나 부드럽게 타는지 몰라. 가족이랑 함께 할 때는 사실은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세이프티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과 철학은 볼보가 제일 앞서 있습니다. 생존자들이 증언하는 겁니다. 그거는 뭐 기사로 난 것도 너무너무 많고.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 있으니까 방지턱 넘을 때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게 볼보는 원래 되게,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볼보는 기본적으로 터프한 차예요. 그러니까 인테리어가 이렇게 나긋나긋하고 거실 같고 북유럽 스위트룸 같고 뭐 다 그렇다 해도 기본적으로 볼보는 터프한 차입니다. 왜냐하면 스웨덴의 척박한 자연환경에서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건이랑 SUV를 잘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번 XC90은 더 확장했습니다. 더 편해지고 더 가벼워지고 더 부드러워지고 되게 경쾌해졌어요. 자, 그리고 이건 진짜 오너가 오래 탈 때 느낄 수 있는 볼보의 장점일 텐데, 자, 이렇게 정면을 응시하다가 살짝 옆에 경치가 좋은 게 나왔을 때 이렇게 옆에 이렇게 돌려보잖아요. 그러면 창이 넓다. 넓어요. 그러니까 기둥들이, 이 필러들이 시야를 가리지 않습니다. 이게 막 각도가 그렇게 많이 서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돌릴 때 내 시야를 싹 피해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것도 근데 북유럽의 특징입니다. 북유럽은, 스웨덴은 빛이 귀한 나라이기 때문에 창을 최대한 크게 내고 햇빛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는 인테리어를 하는 게 그쪽 나라의 인테리어예요. 자동차도 마찬가지. 빛을 최대한 받아들인다. 바깥을 안으로 최대한 초대한다. 이렇게 여유 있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차가 볼보 말고 또 있나? 그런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여유, 운전하다가 잠깐 바깥에 볼 수 있는 여유, 가족들이랑 그런 거지. 그러니까 되게 취향도 좋고 고집도 있고 다른 사람 눈 신경 쓰지 않고 고급스러운 taste를 가지고 있는 패밀리맨의 차예요. 거기서 이거를 모든 요소를 극단으로 끌어올리면 XC90이 되는 거죠. 자동차라는 물성은요, 일단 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스펙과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지만 그 밑에 마치 빙산처럼 정말 풍성한 이야기와 상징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 볼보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그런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XC90은 우리가 흔히 드림 카라고 했을 때 딱 떠오르는 멋진 이태리 스포츠카는 아니지만 정말 누군가는 꿈으로 삼을 법한, 그리고 반드시 이루고 싶은 그런 차이기도 할 겁니다. 오늘 타보니까 저부터도 그런 꿈을 다시 한번 꾸게 되네요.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